인하대학교 이천십사 학년도 수시 이 차 언어 문제 보겠습니다. 인하대는 언어 문제에서 언어의 사회성과 자의성을 주제로 출제를 했고, 문제 일 번에서는 제시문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요약하는 문제, 그리고 문제 이 번에서는 인터넷 언어 사용에 대한 견해를 묻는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은 요약, 문제 이 번은 이와 같은 현상에 대한 찬반의 견해를 서술하는 그런 문제를 출제를 했고, 역시 조건을 두고 있습니다. 이 조건을 잘 지키셔야 되는데, 서론 결론 없이 본론에 해당하는 부분만 쓸 것, 따라서 자신의 주장 부분만 전개할 것, 그리고 첫 문장에는 자신은 무엇을 선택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제시문에서 논거를 찾아서 마치 자기가 다시 글을 쓰듯 작성할 것, 따라서 제시문 뭐에 따르면 뭐에 따르면 이런 것은 쓰지 않고 단지 논거만을 찾아서 이 현상에 적용해서 활용 서술을 할 것, 그리고 예상되는 반론을 쓰고 이를 재반박할 것. 물론 이러한 주장은 어떠어떠한 한계가 있다. 하지만 이러한 식의 문장이 전체적으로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는 그런 답안을 작성할 것. 문장을 그대로 옮기지 말고 키워드와 논거만 간추려서 활용할 것. 이러한 조건을 반드시 지켜서 답안 작성하셔야 될 것입니다. 제시문의 키워드 보겠습니다. 일단 제시문 가에는 언어의 사회성과 역사성이 소개되어 있어서 이것은 긍정과 부정 모두의 논거로 활용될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나에서는 언어가 실생활 속에서 인간의 사고나 인격 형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부정적인 표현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생각을 담고 있어서 역시 부정의 근거, 그리고 제시문 다에서는 제시문 다에서는 힙합이 기존 음악의 규칙에서 벗어난 새로운 시도로 새로운 방식의 표현을 함으로써 문화 창조의 그러한 발판이 되었다, 이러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 문법을 벗어나는 도우미 같은 표현의 등장은 그 자체가 다양한 표현들의 생성을 이끌어 새로운 문화 창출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지지의 논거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라에서는 방언이 소집단 내 소통의 효율성이나 집단의 권위를 유지하는 기능을 하며 언어가 소집단의 구성원 사이에 동질감과 유대감을 만들고 타 집단과 구별을 지어 집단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기능을 한다. 이러한 측면에서는 긍정의 논거로 활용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집단 간의 이러한 폐쇄성과 그리고 대결과 마찰이 대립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고, 언어의 사회성이 소집단 내 국한될 수 있다는 그러한 역기능을 강조하는 그러한 논거로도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제시문마에서는 신조어나 외국어, 외래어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여 새로 만들어진 전문 용어들이 집단 구성원 사이 의사소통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이러한 부정의 논거가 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답안 전개해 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언어는 언중끼리 약속이라는 언어의 사회성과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는 언어의 역사성은 언어 변화와 관련해서 상충된다. 이러한 상충관계는 언어의 다른 속성에서도 살펴볼 수 있다. 언어의 내용과 형식의 관계에 대해서는 필연적이라기보다는 자의적이란 자의적인 면이 입증되었는데 이 자의성은 언어 변화를 용인한다. 반면에 언어에는 체계적인 문법이 존재한다는 규칙성은 변화를 잘 허용하지 않지만 변화를 잘 허용하지 않지만 규칙성에 기반한 창조성은 변화를 허용한다. 결국 언어는 세계가 바뀜에 따라 변해야 하지만 언중의 검증과 용인의 범위 내에서 창조성을 발휘할 수 있다. 문제 일 번에 대한 요약 답안지입니다. 신조어를 인정하는 그러한 답안지입니다. 먼저 자신의 주장의 논거를 삼분의 이 정도 전개한 뒤 이것이 갖고 있는 한계를 언급하고 다시 재반론하는 그러한 답안지를 작성을 하고 있는데, 이 답안지에서는 제시문을 인용해서 서술을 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인하대에서 발표한 답안지 중에서 유일하게 이것만이 제시문을 인용해서 답안을 작성하는 형식을 택했고, 모든 나머지 대부분의 답안지는 제시문을 인용하지 않고 자신이 글을 쓰듯 녹여서 제시문을 활용하는 답안지를 그동안 줄곧 선보여 왔다는 사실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시된 언어 사용 사례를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첫째, 소통의 효율성과 동질감 면에서 긍정적이다. 문자 메시지는 글자 수가 제한되어 있는데 줄임말을 쓰거나 띄어쓰기를 생략하면 글자 수 제한을 극복할 수 있다. 마에서도 알 수 있듯이 줄임말을 쓰는 것은 이전부터 있었던 것이고 수요일, 악플, 하삼 등은 본래의 뜻이 파악되기 때문에 소통에 지장이 없다. 또한 또 담당 교수가 수강생들이 익숙한 언어로 소통하는 것은 라에 제시된 언어의 동질감을 형성해 소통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둘째, 언어의 본질적인 속성을 효과적으로 활용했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이다. 가에서 할 수 있듯이 언어는 사회적 약속인 동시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 새내기는 신입생을 대체한 말이고 댓글은 이전에 없던 말이지만 더 긍정적인 말로 바꾸거나 꼭 필요한 단어를 추가한 것이다. 나아가 삑사리는 저속한 용법으로만 사용되던 말을 새로운 영화 기법을 뜻하는 전문 용어로 승화시켰다는 점에서 가와 다에 제시된 언어의 창조성이 드러났다. 그러나 지나친 줄임말은 원활한 의사소통에 장애가 되고 부정적인 의미 신조어는 사용자의 정서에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는 언어 사용자의 노력과 언어의 본질적 속성으로 극복할 수 있다. 물론 뭐뭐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이 훨씬 더 매끄러울 것입니다.
사람들은 상황에 따라 적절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멘붕, 국뽕 등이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다른 말로 대체하여 원활한 소통을 하면 된다. 그리고 언어의 창조성, 사회성, 규칙성 등의 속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멘붕, 국뽕 등의 신조어는 자연스럽게 그 운명이 결정될 것이다. 긍정의 입장에서 작성된 답안지입니다. 부정적 입장의 답안지입니다. 역시 자신의 논거를 서술하고 그리고 한계를 인정한 뒤 재반론을 하는 그러한 답안지 구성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제시문을 인용하지 않고 녹여서 활용하는 그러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줄곧 인하대 측에서 선보였던 답안지 전개 방식입니다. 제시된 사례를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첫째, 부정확한 소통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특정 부류만 사용하는 멘붕, 국뽕은 이 표현을 잘 모르는 학생들에게는 암호가 될 수 있다. 삑사리 역시 정착된 표현이 아니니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글에서 사용하는 것은 옳지 않다. 또 한영이, 수열 등 다수의 줄임말과 띄어쓰기를 무시한 글쓰기는 여러 번 읽혔을 때에만 그 뜻이 파악될 수 있어 원활한 소통을 방해한다. 결국 문자 내용을 잘 몰라 결석하거나 예습을 못해오는 학생이 발생할 수 있다. 둘째, 언어를 오염시키고 학생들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멘붕, 국뽕은 외국어와 한자의 결합에 특이한 축약까지 겹친 조어법으로 허용 범위를 넘은 신조어이며 비슷한 신조어를 낳아 우리말에 해를 끼칠 수 있다. 또 언어는 사고와 인격 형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붕괴, 뽕 등의 표현을 포함하고 있는 이 두 단어는 과장되거나 광적인 태도를 부추길 수 있고 국뽕은 우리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편견을 갖게 할 수도 있다. 누군가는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춤으로써 학생들과의 사이에 친밀감을 형성하려 했다는 점에서 제시된 사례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표현의 모방만으로 학생들이 선생님을 또래처럼 친밀하게 여길 수는 없다. 확인요와 같은 한자어 줄임말, 삑사리 특수한 용법 등은 문자를 보내는 사람이 또래가 아님을 느끼게도 한다. 학생들의 표현은 학생들만의 영역으로 남겨두고 선생님은 선생님다운 표현을 사용하여 선생님으로서 권위를 세우는 것이 바람직하다. 부정적인 입장의 답안지입니다. 설명 마칩니다.